층을 줄여갖고 그냥 하나의 팀으로 만들어. 그치? 그 팀장이 있고, 그다음에 팀원들이 있고. 그래서 조금 단계 계층을 줄였으면 좋겠어 라고 하는 게 adhocracy라고 했습니다. 나중에 배우실 겁니다. Adhocracy. 그냥 한국말로도 쓰셔도 돼. Adhocracy가 구조적으로 바꾸는 거예요. 바꾸는 거. 그리고 인간의 행태를 바꾸는 게 OD. 조직 발전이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OD 하면은 아, 인간의 행태를 바꾸는 거구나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기술적으로 바꾸는 게 거기면 OR 기법이라고 있어요. 이것도 나중에 우리 기획에서 배우실 겁니다. OR 기법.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거고, 과업은 뭐 쓸데없는 과업을 없애는 거니까 뭐 이건 그렇다 치고 하여튼 요겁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 중에서 OD 이쪽에 조금 더 포커스를 둬서 깊게 들어갈 거고, 그 다음으로 깊게 들어가는 게 adhocracy 들어갈 겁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이제 뭐를 할 거냐면, 아, 옆에 실력어를 볼게요. 실력어를 보시면 조직 혁신 과정에 대해서 학자 3명이 얘기를 했는데, 레빈 어디서 들었는데? 어디서 들었지? 아까 리더에서 1차원적 리더 얘기한 사람. 네, 그 레빈. 이분이 얘기한 게 시험 문제 뜬금없이 나왔었습니다. 그렇죠? 그래서 제가 예전에 실력업을 안 하고 그냥 쓱 넘어갔더니 여러분들 쓱 하고 넘어가갖고 이게 시험 문제 나와갖고 다 당황해하고 막 이랬었는데, 그래서 제가 할 수 없이 다 읽어드려. 레빈은 낡은 것의 해빙이야. 그러니까 낡은 것의 해빙이라는 건 뭐야? 변화에 대한 압력이 발생되는 거지. 낡은 것이 점점 녹기 시작하니까 불안해요, 안 불안해요? 불안하지 않아? 지금 막 뭔가 변혁이 일어나려고 하니까 불안하단 말이에요. 자, 그리고 새로운 것으로의 변화. 일대 갈등이 엄청나게 찍어. 갈등. 그치? 변화 안 하겠다. 뭐 갈등 저항도 일어나고, 그리고 새로운 것의 재결빙. 이거는 이제 변화가 정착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요 세 개를 묻는 질문이 나왔었습니다. 낡은 것의 해빙, 새로운 것으로의 변화, 그 다음에 새로운 것의 재결빙. 그럼 요 사람만 나오겠습니까? 다른 사람도 나오겠지. 그치? 자, 카이덴 두 번째입니다. 카이덴. 자, 인지. 자, 변화 필요성에 대한 인지. 아, 좀 변화해야 돼. 이대로 가면 안 돼. 라고 느끼는 거지. 드디어 계획을 수립합니다. 입안. 그리고 그 계획서대로 수행합니다. 시행, 그리고 평가. 너무 단계는 다 알겠는데 단어가 생각이 안 난다. 그치? 인지, 입안, 시행, 평가. 앞자만 따서 외우면 좀 그렇지 않아요? 인입시평 안 되지 않아요? <laughs> 하여튼 알아서 하십시오. 네, 휘슬러라는 사람. 휘슬러 자극. 자극을 받는 단계겠지. 그 다음에 새로운 아이디어 착상, 행동을 계획하는 단계. 그리고 착상된 계획을 공식적으로 제안. 그래서 승인을 받는 단계를 대안. 그다음에 적용. 아, 이거는 평가 이런 건 없네. 자극, 착상, 대안, 적용. 그죠? 근데 저는 카이덴이 아무래도 나올 것 같기도 해. 워낙 이 그 휘슬러보다는 카이덴이 좀 워낙 유명해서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좀 외워두시면 될 것 같고요.
자, 아까 얘기한 것처럼 조직의 혁신을 대부분은 저항을 할 겁니다. 그래서 저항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이걸 굳이 외우지 마시고 감만 잡으세요. 기득권에 대한 침해예요. 그러니까 조직을 혁신시킨다는 거는 원래 높은 사람부터 혁신을 하잖아요. 그러니까 윗사람 보고 너네 권력 내려놔라. 그러니까 윗사람들은 나 못하겠다 이렇게 되는 거죠. 기득권에 대한 침해. 그래서 저항이 세지는 거고.